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철욱이 형을 괴롭혀볼까 하는데 어떤 걸 할 거냐, 바로 요겁니다. 아, 뭐 요걸로 철욱이 형의 머리를 한번 밀어보진 않을 거예요. 계속 철욱이 형 근처에서 요걸 들고 불안하게 한번 괴롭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형 뭐해?
어, 왔어.
응, 뭐 안 해.
야, 롤렉스 하나 사주라.
뭐라고?
롤렉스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.
요즘에 시계 살라고 롤렉스 보고 있는데 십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못 산다, 야.
난 십만 원도 없는데?
아, 그럼 꺼져!
뭐해?
코털.
어,
어, 자기 관리하는 남자잖아.
나도 나도 자기 관리나 좀 해볼까?
아이, 미친 새끼야. 야! 야! 꺼져. 병신 새끼야. 그거 왜 갖고 왔어?
뭐가?
그거 왜 갖고 왔냐고.
뭐 그냥 내 차에 있었어.
가, 꺼져. 나 씨발 삭. 야, 삭발할 사람은 너야! 나한테 하지 말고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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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대가리에 대고 밀어.
아니 내가 뭐 한다 했어?
어? 왜 갖고 왔어?
내가 내가 뭐 한대? 아니 그냥 있어서 들고 왔어. 왜?
너 거울 보고 원빈처럼 이렇게 네 머리나 밀라고. 멋있게. 네 얼굴 잘생겼으니까. 동맹이야, 나랑 동맹. 동맹이야. 너 잘생겼어. 너 잘생겼어. 하지 말라고. 이 나한테 갖다 대지 말라고. 꺼지라고.
알았어 형, 나 티, 티비 보고 있을게.
어, 주꾸미 같이 생긴 게. <laughs> 아, 장난이야, 장난이야.
<laughs> 다시 해봐 해봐.
하지마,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아, 하지마, 하지마. 아, 가, 가, 가.
알았어 알았어. 나, 나 지금 거실에 있을게요.
가, 가, 가. 알았어, 보러 갈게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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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버려! 야, 넙치야. 넙치야. 대답 안 해. 왜 네 넙치잖아.
형? 그건, 그건 형이지.
씨발, 뭐해?
뭘?
뭐해?
왜?
이발 안 해? 앞머리 어디까지 내릴 거야? 여기까지 내릴 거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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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까지. 나 안 좋아.
그래, 최대한 가려라. 뭐 머리 길러서 최대한 얼굴을 가려. 최대한 안 보이게. 최대한, 최대한. 그래야 사람이 너 잘생겨 보여. 코 밑으로.
그래 됐어.
씨발 뭐야 주머니에.
뭘?
손 빼.
아, 없어.
손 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몰았나 씨. 하지마.
안 해. 뭘, 뭘 한다는 거야, 그래서.
에?
안 한다고! 오바 좀 따지 마. 아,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?
하지마. 야.
왜?
아이씨, 그 느라고 바리깡.
안 한다고, 형.
아, 하지 말라고.
아씨.
나 지금 머리 깎는 거 공포증 생겼어.
아니, 내가 뭘 한다고 한 적이 없는데 왜 이래. 일로 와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아, 저 도라이 정신병자 새끼 그거 왜 가지고 다니는 거야? 어? 뭐 저 새끼 만능인가 봐. 뭐 씨발 다 나와.
아, 씨발, 그내 면도기잖아. 갖고 와. 갖고 와.
아니 이게 왜 여기?
갖고 와라고. 이거 일 밀리미터로 잘려. 뭐야, 그거 왜 갖고 온 거야?
아니 나 면도 좀 하려고.
아, 면도기 같이 쓰면은 이거 피부 트러블, 나 이거 안 보여. 피부 트러블 난 거.
같이 안 써도 피부 트러블이 나잖아 지금.
내려놔 빨리. 장난치지 말고.
나 나한테 화내지 마.
어?
화 내지 마 나한테. 형, 일단 커피 좀 사봐.
아, 안 사. 뭐? 뭐 먹게?
아, 아,
아, 아, 뭐 아야. 현홍아!
아,
하지 말라. 야야야야! 미친놈아, 왜 그래? 내려놔.
나, 아, 아.
알았어, 알았어. 시켜줄게. 아, 타잔이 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.
커피 시켜.
야, 커피 시켰다.
어, 당연히 시켜야지.
돈 줘.
무슨 돈?
더치페이야.
원돈.
더치페이라고. 야, 커피 줘.
돈 줘? 줄게. 줄게.
아이씨.
줘?
뭐 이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? 어? 왜 되는데?
물어보지 마. 물, 물어보지 마.
네 머리 잘라줘? 아니 뭐 이발하려고 들고 온 거야? 아, 저거 내가 잘라줄게.
어, 잘라줄게 그럼 형.
아니야, 아니야, 꺼져.
알았어, 앉아.
네가 뭔데 안 잘라봐라야.
앉아.
뭐
지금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밥 먹기 좀 시간이 일러 형. 이따 먹자 이따.
커피 한 잔 먹고 이따 먹자.
어.
아우, 피곤하다 씨.
천천히.
어우, 잠을 못 잤어 어제. 아.
몇 시에 자야 돼?
옆으로 꺼져! 우리 집에서 웬 행패야, 행패가! 아우 씨. 아우.
몇 시에 자는데 어제?
어제 새벽에 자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곱 시에 나갔다 온 거 아니야.
일찍 나갔네.
아, 열심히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럼 그럼.
열심히 안 살아? 어?
나
너는 못생겼어. 더 열심히 살아야 돼. <laughs> 어, 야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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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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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, 이 새끼 지금 분리할 때마다 저거 꺼내네. 뭐, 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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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분리할 때? 분리할 때마다 꺼내는 거 아닌데?
뭐, 뭐. 아, 좀 집어넣어라. 좀 삭발 좀 그만하자. 우리 머리 좀. 이발은 미용실에서 하자 그냥. 지금 네 삭발 지금 시급해.
전 삭발 못해요.
나도 못해요. 그러니까 그만 가져오라고.
아, 알았어. 티비 좀 보게 가만히 있어봐.
아, 어지러울라 그래 지금. 아.
티비나 좀 좀 봐.
아.
때문에 바로 그냥.
네, 지난번에는 태풍이 남긴 비구름이 남부에 많은 비를 뿌렸다면 이번에는 북쪽에서 내려온 차고 건조한 공기가 그 원인입니다. 비구름의 이동을
씨발놈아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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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. 잘한 척하니까 이 새끼가 돌았나 진짜.
아이 그냥 아이 그냥 이렇게 한 거야.
야, 너 날 뭘로 보는 거야? 나 눈치백단이야.
뭔 소리 하는 거야.
야, 구구단으로 해자. 구구단으로 해자.
알았어, 알았어, 빨리 자.
장난하냐? 나 아직 멀쩡해.
안 해.
내가 잘한 줄 알았지? 너 깜짝 놀랐을걸 지금?
안 한다.
나 눈치백단이라는데 눈치가지고 잘한 척 했는데?
안 한다고. 안 아, 안 한다니까.
이렇게 수도권
하지마, 진짜 하지마.
안 해.
하지마. 너 하면 넙지. 진짜 넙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너 진짜 바닷속으로 들어가야 돼.
알았어, 하면, 하면 너, 너, 너 취할게.
넙지.
강원도 철원에는 오십일 점 오 밀리미터의 극한 호우가, 그리고
근데 지금 넙치잖아 이미.
잘한 척 하지 마.
오후 한 시쯤에는 경기도 포
하지마.
뭘 아깝다.
바리, 바리깡 내려놔.
리모컨이야, 이거.
어, 그래?
잘 깨는 것도 기술이야.
아이씨. 아, 하지 말라니까. 듣기도 싫어 그런 소리.
아, 나 컴퓨터 할게요. 아, 진짜 재미가 없다, 형. 컴퓨터 좀 하고 올게. 일로 와!
아이 씨발놈아. 아이 씨발놈아.
일로 와!
아 개새끼 하지마.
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
하지마. 아이 씨발놈아. 아야 미친 새끼야 왜 그래.
일로 와! 일로 와!
아 하지 말라고 이 미친놈아. 알아. 아 알았어. 아 나 돈 줄게 돈 줄게 돈 줄게. 하지마. 하지마 하지마.
얼마 줄까? 얼마, 얼마 줄까?
아 씨발 깜짝 놀랐네.
얼
긴장해가지고. 아 십만 원 꺼져 꺼져. 아 깔. 아이 씨발놈아. 야 미친 새끼야. 왜 들고 왔어? 왜 들고 왔어?
뭐?
개새끼야. 자자자자자 잠 좀 자자. 씨발 나 니랑 안 있어.
아, 안 한다고, 형!
꺼져. 나 씨발 나갈래. 차에서 할래.
형!
차에서 할게. 아 꺼져 그냥.
형, 아니, 안 한다고 했잖아.
너 나 나 나 씨발 차에서 할 거야.
아니, 안 한다고 했잖아!
차에서 할 거야. 족가 나 안 해.